처음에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편의점에서 오니기리를 하나 집어 들었는데 가격이 무려 이백오십 엔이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백사십 엔 정도면 충분했던 그 주먹밥이 이제는 이백 엔을 훌쩍 넘어 있었습니다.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유학한 지 몇 년째 되어 가고 있지만 이렇게까지 생활비 변화를 체감한 적은 없었습니다. 이번 쌀값 상승은 단순한 물가 인상이 아니라 일본 사회 전체를 흔들고 있는 커다란 문제처럼 보였습니다. 일본에서 쌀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었습니다. 일본인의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주식이며 정서적으로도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쌀이 이제는 서민들에게 부담이 되는 가격으로 치솟고 있었습니다. 학식에서 밥을 추가하려고 하면 따로 돈을 내야 한다는 안내문이 붙어 있었고 슈퍼마켓에서는 쌀이 들어오기가 무섭게 동이 났습니다. 편의점에서도 도시락 가격이 전반적으로 올랐고 식당에서는 예전보다 밥 양이 줄었다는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들려왔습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쌀값 폭등 소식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오 킬로그램짜리 쌀 한 포대가 불과 일 년 사이에 칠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 이제는 사만 원을 훌쩍 넘었다고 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생산량이 줄어든 것도 아닌데 시장에 유통되는 쌀이 점점 부족해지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비축미를 방출하겠다고 발표했지만 이 정도로 해결될 문제는 아니라는 분석이 많았습니다. 저는 직접 쌀 도매상을 운영하는 지인을 찾아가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농민들이 쌀을 수확하면 바로 도매업체로 넘겼는데 요즘은 이상하게도 매입하는 물량이 줄어들고 있다고 했습니다. 분명 생산량은 늘었지만 유통업체가 사들인 쌀이 이십일만 톤이나 부족하다는 정부 발표도 있었습니다. 그는 이 현상을 두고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어쩌면 누군가가 쌀을 인위적으로 조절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그의 말이 과장된 이야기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알아볼수록 섬뜩한 의혹들이 떠올랐습니다. 일본에서 주요 식재료 가격이 갑자기 요동칠 때마다 배후에 특정 세력이 있다는 말이 공공연히 나돌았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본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는 한국인 사장님께도 상황을 여쭤보았습니다. 사장님은 요즘 밥 공기를 따로 돈 받고 판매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손님들이 밥을 더 달라고 해도 흔쾌히 제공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쌀값이 너무 올라 원가 부담이 너무 크다고 하셨습니다. 손님들도 알고 있어요. 밥 한 공기 가격이 오른 걸. 예전엔 백 엔이던 추가 밥이 백오십 엔으로 올랐는데도 뭐라 하지 않아요. 다들 이해는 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문제는 가격이 한번 오르면 다시 내려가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일본 서민들은 이미 부담을 느끼고 있었고 대체 식품으로 우동이나 빵을 찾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슈퍼에서는 쌀이 들어오면 곧바로 광고를 내걸 정도로 수급이 불안정했고 쌀을 사용해야 하는 음식점들은 원가 부담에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단순한 물가 상승이 아니라면 이 상황의 배후에는 대체 무엇이 있는 것일까요? 저는 점점 더 궁금해졌습니다. 쌀값이 오르면서 일본 사회 곳곳에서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생활비 부담이 조금 커지는 정도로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편의점에서는 도시락 가격이 오백 엔을 넘는 경우가 많아졌고 저렴한 한 끼를 찾는 사람들은 편의점 도시락 대신 컵라면이나 빵을 고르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학교 급식에서도 쌀밥의 양을 줄이고 대체 탄수화물로 국수나 빵을 제공하는 사례가 늘어났습니다. 특히 가장 큰 영향을 받은 곳은 작은 개인 식당들이었습니다. 일본에서 오래된 정식집을 운영하는 한 노부부는 쌀값 상승으로 인해 가게 운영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밥을 추가로 달라고 하면 얼마든지 퍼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쌀이 비싸서 추가 밥을 공짜로 주는 게 어렵게 됐어요. 손님들도 그걸 알지만 그래도 예전처럼 넉넉하게 주지 못하는 게 미안하네요. 실제로 일본의 작은 정식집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푸짐한 한 끼를 제공하는 곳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쌀값이 오르면서 이런 식당들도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가격을 올리면 손님이 줄어들고 그렇다고 가격을 유지하면 적자를 볼 수밖에 없는 딜레마에 빠져 있었습니다. 서민 가정에서도 변화는 뚜렷했습니다. 일본인 친구를 따라 슈퍼마켓에 가보았는데 그는 평소처럼 쌀을 사지 않고 대신 냉동 우동과 식빵을 카트에 담고 있었습니다. 요즘 쌀이 너무 비싸서 가끔만 사 먹고 있어. 대신 우동이나 소면을 먹는 날이 많아졌어. 실제로 일본에서는 쌀밥을 기본으로 하던 식문화가 점점 바뀌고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도 요즘 쌀이 너무 비싸서 빵이나 우동으로 대신한다 라는 글이 자주 보였고 유튜브에서는 저렴한 대체 식사를 찾는 콘텐츠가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특히 일 인 가구나 젊은 층 사이에서는 쌀 소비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슈퍼마켓에서도 쌀 판매량이 줄어들자 대형마트에서는 우동, 라면, 식빵 같은 탄수화물 제품을 앞쪽에 진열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전통적으로 일본 가정에서 쌀밥을 짓던 방식에서 점점 간편식으로 변화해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쌀값 상승이 계속되자 결국 비축미를 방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조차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일본 농림수산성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시장에서 유통되는 쌀이 평년 대비 이십 퍼센트 가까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현재 보유 중인 비축미를 단계적으로 방출해 가격 안정을 도모할 것이라고 밝혔지만 시민들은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한 경제 전문가는 비축미 방출로 단기적인 가격 안정 효과는 있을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유통구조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일본 경제 전문가들은 쌀값 상승의 원인으로 몇 가지 요소를 꼽았습니다. 기후 변화. 일본은 최근 몇 년간 이상기후를 겪었습니다. 여름철 폭염과 태풍이 반복되면서 쌀 농사가 영향을 받았고 일부 지역에서는 수확량이 감소하기도 했습니다.
유통업체의 매점 매석, 쌀 유통구조를 담당하는 일부 기업들이 가격이 오를 것을 예상하고 쌀을 대량으로 매입해 보관하면서 시장에 풀리는 물량이 줄어들었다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 증가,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일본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이 급증하면서 호텔과 음식점에서 쌀 소비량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단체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뷔페식 레스토랑에서는 쌀 소비가 많았고 이는 일본 내 쌀 수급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진 대비 사전 비축. 일본은 지진이 잦은 국가이기 때문에 가정마다 비상식량을 보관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대형 지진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면서 많은 가정에서 쌀을 미리 사두려는 움직임이 강해졌습니다. 그런데 쌀값 상승을 둘러싼 또 다른 의혹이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바로 외국 자본의 개입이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중국을 비롯한 해외 투자 세력이 일본 내 주요 식재료 시장에 개입하고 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중국계 자본이 일본 농지를 대량으로 매입하고 있다는 뉴스가 자주 나오고 있었습니다. 일본 내 일부 지역에서는 외국인들이 일본 농업법인을 설립해 쌀 생산을 장악하고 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농업 투자일 수도 있지만 일부에서는 일본 내 식량 공급망을 조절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실제로 일본 농업 관계자들은 일본에서 생산된 쌀이 국내 시장으로 공급되지 않고 해외로 수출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일부 유통업체들은 일본산 쌀을 중국이나 동남아시아로 수출하는 비율을 늘리고 있었고 그 과정에서 일본 내 쌀 공급이 줄어들고 가격이 상승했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현상을 두고 일본 언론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었습니다. 한 경제신문에서는 일본이 식량 안보를 외국 자본에 맡겨서는 안 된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일본 정부 역시 외국 자본에 농지 매입을 제한하는 법안을 검토하고 있었지만 이미 많은 농지가 해외 투자자들의 손에 넘어간 상태였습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일본 서민들의 식생활도 빠르게 변하고 있었습니다. 편의점에서는 저렴한 빵이나 라면을 찾는 소비자들이 늘어났습니다. 슈퍼마켓에서는 쌀을 찾는 고객보다 우동이나 파스타 같은 대체 식품을 구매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음식점에서는 밥 공기를 추가 주문하는 손님이 줄어들었고 반대로 국수 메뉴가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일본 전통 가정식 레스토랑에서도 정식을 시키는 대신 국수나 덮밥처럼 적은 양의 쌀이 들어간 음식을 주문하는 손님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제 일본에서 쌀은 더 이상 저렴하고 쉽게 먹을 수 있는 식품이 아니었습니다. 과연 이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저는 점점 더 궁금해졌습니다. 그리고 쌀값 상승의 배후에 있는 진짜 원인을 알게 된다면 지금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변화가 단순한 경제적 문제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 같았습니다. 쌀값이 폭등한 뒤 일본에서는 수많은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기후 변화나 유통업체의 매점 매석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더 이상 단순한 문제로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는 유학생으로서 매일 학교 급식이나 편의점 도시락을 이용하면서도 쌀이 점점 귀해지는 것을 몸소 체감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기숙사 식당에서도 쌀밥 대신 면 요리가 나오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본인 친구와 함께 뉴스를 보다가 놀라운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정부가 쌀 유통 문제를 조사하던 중 일부 외국 자본이 일본 쌀 시장에 개입한 정황이 포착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보도를 보고 순간적으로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일본 언론에서는 외국 자본, 특히 중국계 기업들이 일본 내 농지와 유통망을 장악하고 있다는 보도를 연이어 내보내고 있었습니다. 몇몇 뉴스에서는 중국 투자자들이 일본의 농업 회사들을 인수하고 쌀을 일본 내 시장에 공급하지 않고 해외로 직접 수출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를 두고 일본 내에서는 논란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외국 자본이 일본의 식량 안보를 위협하고 있다라는 주장을 펼쳤고, 반대로 일본 농업이 워낙 고령화되고 노동력이 부족해 어쩔 수 없이 외국 자본이 들어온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특히 제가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일본 내에서 중국의 투기 세력이 일본 쌀 시장을 교란하고 있다는 의혹이었습니다. 일본에서 중국 자본의 영향력은 이미 부동산과 관광업에서 확인된 바 있었지만 식량 문제까지 개입하고 있다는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저는 한 가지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정말 중국이 일본의 쌀값을 올리기 위해 이런 일을 벌였을까? 혹시 일본 내에서 경제 불안을 외부 세력 탓으로 돌리려는 것은 아닐까? 이런 의혹을 품고 있던 중 저는 일본인 친구와 함께 동네의 작은 정식집을 찾았습니다. 저는 평소와 같이 규동정식을 주문했는데 사장님께서 밥을 담아 주시면서 요즘 한국인들도 쌀값 때문에 힘들죠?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그 말에 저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일본에서 쌀값이 오른 것이 한국과 무슨 관계가 있단 말인가 싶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한국에서도 물가가 많이 올랐지만 일본처럼 쌀값이 이렇게 폭등하지는 않은 것 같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사장님은 잠시 뜸을 들이시더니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요즘 일본에서는 한국이나 중국이 일본 쌀을 사재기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요. 뉴스에서는 주로 중국 얘기가 나오지만 한국도 일본 쌀을 많이 사간다고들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당황했습니다. 처음 듣는 이야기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일본에서 유학하면서 한국인 유학생이나 관광객들이 일본 쌀을 대량으로 사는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일본에서 쌀이 비싸다고 생각하고 저렴한 음식이나 면 요리를 선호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장님께 한국에서는 일본 쌀보다 국내산 쌀을 훨씬 더 많이 소비하는 걸로 알고 있다. 일본 쌀을 대량으로 사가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것 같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사장님은 여전히 의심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글쎄요.
뉴스에서 본 내용이랑 다르네요. 일본 정부도 외국인들이 쌀을 많이 사가는 걸 조사 중이라고 하던데요. 이 말을 듣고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일본에서 돌고 있는 소문과 실제 현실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많은 일본인들이 언론 보도를 그대로 믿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후 저는 직접 자료를 찾아보며 일본 내 쌀 유통 상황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일본 농림수산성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일본 쌀의 해외 수출량은 최근 몇 년 사이 꾸준히 증가했지만 그중 한국이 차지하는 비율은 매우 적었습니다. 오히려 일본산 쌀의 주요 수출국은 대만, 홍콩, 싱가포르 등이었습니다. 또한 일본 내 유통망을 장악한 것은 외국인 소비자가 아니라 일본 내 유통업체들이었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일본 쌀이 부족해진 이유는 외국인 관광객이나 소비자 때문이 아니라 유통구조의 문제와 대기업들의 매점 매석이 주요 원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 사회에서는 여전히 외국 자본과 외국인들이 쌀을 사재기해서 일본 서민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주장들은 일본 내 반외국인 정서를 자극하는 데 이용되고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 일본에서는 외국인에 대한 시선이 미묘하게 바뀌고 있었습니다. 팬데믹 이후 일본 경제가 회복되면서 외국인 관광객이 급증했고 도쿄나 오사카 같은 대도시에서는 외국인 거주자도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생활비가 오르고 쌀값 같은 필수 식재료의 가격이 치솟으면서 일부 일본인들은 외국인들이 일본의 경제적 문제를 심화시키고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니는 대학에서도 최근 몇 달 사이 외국인 유학생들이 식당에서 밥을 추가로 주문할 때 눈치를 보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한국인 친구들도 일본인 친구들에게 외국인들이 쌀을 많이 소비해서 가격이 올랐다는 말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외국인 소비자들의 영향은 극히 미미했습니다. 결국 일본의 쌀값 폭등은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한 결과였고 특정 국가나 특정 소비층을 비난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일본 사회에서 쌀값 상승이 점점 외국인 문제로 연결되는 것을 보며 저는 씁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는 단순히 일본에서 유학하며 공부하고 생활하고 있을 뿐이었는데 어느 순간 일본의 경제적 문제를 악화시키는 외국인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사실이 두려웠습니다. 과연 일본 사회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 그리고 저는 이 변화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 것인가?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쌀값 상승이 가져온 변화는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일본에서 유학생으로 생활하며 저는 직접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물가 상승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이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 일본 사회의 구조적 문제와 외국인에 대한 인식 변화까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도 일본 정부는 쌀값을 안정시키기 위해 비축미를 추가로 방출하고 유통업체에 대한 조사를 진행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여전히 슈퍼마켓에서는 쌀이 들어오면 바로 동이 났고 편의점에서는 도시락 가격이 오백 엔을 넘어가는 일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기숙사 식당에서 마지막으로 식사를 하며 일본에서의 유학 생활을 마무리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메뉴를 보니 역시 쌀밥이 아닌 우동이 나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선택지의 변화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 변화가 일본 사회의 현실을 반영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식당에서 만난 일본인 친구는 저에게 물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렇게 쌀값이 오르면 사람들 반응이 어때? 저는 잠시 고민하다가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한국에서도 물가가 많이 오르고 있지만 쌀값이 이렇게까지 급등하지는 않았어. 그리고 한국에서는 밥을 기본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해서 대체식품으로 완전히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 물론 어려운 사람들은 부담을 느끼겠지만 정부에서 쌀값을 안정시키려고 계속 개입하거든. 친구는 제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본도 뭔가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할 텐데 요즘은 사람들이 외국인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분위기도 있어서 좀 불안해. 그 말을 듣고 저는 다시 한번 씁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일본 쌀값 상승의 원인은 복합적이었지만 그 불만이 외국인들에게 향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특히 유학생이나 관광객처럼 일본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까지 의심받는 상황이 점점 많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문제가 단순히 일본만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고. 전 세계적으로 물가가 상승하고 있고 식량 안보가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는 시대에 일본뿐만 아니라 어느 나라든 비슷한 문제를 겪을 수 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공항에 가기 위해 짐을 정리하면서 일본 생활을 돌아보았습니다. 일본은 여전히 아름답고 사람들은 친절하며 저는 이곳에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쌀값 상승처럼 작은 변화가 일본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는 모습을 보면서 경제와 사회 구조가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저는 일본 뉴스 기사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여전히 쌀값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고 앞으로도 일본 사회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다음에 일본을 다시 찾을 때는 식당에서 마음껏 밥을 추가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고. 그날이 올 때까지 일본은 어떤 변화를 겪게 될까? 저는 앞으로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생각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쌀값 폭등과 그로 인한 서민들의 변화, 그리고 숨겨진 이야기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단순한 물가 상승이 아니라 일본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그 불안이 외국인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일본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